네, 안녕하세요. 행운쿠키입니다. 네, 오늘은 가루국 요괴워치 도로링 젤리드링크를 만들 거예요. 네, 일단은 한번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이요. 일단 가위 하고요. 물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 이거 당연한 이걸 준비해주세요. 일단은 잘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거를 빡빡하게 해준 뒤 잘라줍니다. 이건 뚜껑이고요. 잘 안 보이시죠? 그럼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또 잘 보이시죠? 네, 일단은 이거 뚜껑하고요. 보라색 가루하고 주황색 가루 하고 빨대 하고 컵이에요. 여기 컵 있는데 저는 이게 걸렸어요. 보통 이게 많이 걸리는데 저는 이게 걸렸네요. 원래 저는 이거 걸리고 싶었는데. 컵이 있습니다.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 초점 맞기가 좀 어려워요. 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일단 이걸 뒤로 하고, 일단 여기에 두 번째, 세 번, 여기 50, 여기 50이라는 숫자 있잖아요. 그 위에 있는 요 100 밑에 이 화살표까지 물을 담아줍니다. 저 물 넣고 올게요. 네, 물 담고 왔습니다. 딱, 제가 딱 맞췄네요. 네. 하고 일단 보라색 가루를 넣어줍니다. 일단은 이거를 쏙 자르고, 이거 향이 포도향이네요. 하고 이거 빨대로 저어줍니다. 아이고. 네, 빨대로 저어줍니다.
저어주고 올게요. 네, 저어주고 왔습니다. 가루가 직접 있긴 있는데 저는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빨대를 저는 여기다가 올리겠습니다. 하고 지반향이 그려져 있는 주황색 가루를 붓겠습니다. 으이차. 여기 보면 뭐가 뜨네요. 이것도 저어줍니다. 색깔이 연해져요. 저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좀 저어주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부분에 뭐 흰색 가루 같은 게 조금 있는데 저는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얼음을 넣거나 냉동실에 얼리라고 돼 있는데 전 냉동실에 얼리겠습니다. 일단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고 오겠습니다. 네, 6분인가 7분쯤 지났는데 아직 안 얼었네요. 푸딩이 아직 안 되고 물이에요. 냉장고에 넣는 게 아니고 냉동실에 넣는 거 맞잖아요. 일단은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네, 일단은 <laughs> 얼리고 왔고요. 네, 푸딩 같기도 하고 물 같기도 하고 해요. 지금 한 제가 10분쯤은 냉동실에 흘려놓은 것 같아요. 되게 탱글탱글해요. 흐를 때도 다 같이 이동하고요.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맛인지 모르겠어. 달콤한데 포도 맛이 그렇게 나진 않고요. 약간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냉동실에 조금 더 얼릴 겁니다. 이상 행운쿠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